말씀은 창세기 49장 10절입니다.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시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바로의 꿈과 같이 7년 동안 풍년이었다가 7년 흉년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기근을 피해 야곱의 온 가족은 애굽으로 내려와 고센 땅에 머물며 그 힘겨운 기근 동안에 생육하고 번성하는 복을 누렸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러 야곱은 세상을 떠날 날이 가까이 왔는데요. 야곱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야곱은 자신의 마지막 때를 짐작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12 아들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축복의 유언을 하기 시작합니다. 특별히 이 축복의 기초에서 이스라엘의 12지파가 나오게 되었고 야곱은 그들의 분량대로 축복하였습니다. 야곱은 르우벤부터 시작하여 베냐민에 이르기까지 복을 주었습니다. 그 중에서 눈에 띄는 복이 바로 유다에게 주어진 복이었습니다. 야곱은 유다를 향해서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하였습니다. 다른 형제들과는 비교가 될 정도로 풍성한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하는 말이 8절에 내 아버지의 아들들이 내 앞에 절하리로다 하였습니다. 요셉이 형들에 대한 꿈인 형들이 자신에게 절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근의 때에 큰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보이신 계시의 말씀이라면, 지금 야곱이 유다에게 비는 복은 이후 12지파 가운데 유다의 위치가 어떠한지를 분명히 알려주는 말입니다. 그 구체적인 복의 내용이 바로 10절 말씀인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규는 왕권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증표인데요. 왕이 규를 들고 그의 신하들이나 백성들 앞에 서게 될 때에 그 손에 들린 규 자체가 그의 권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나는 왕으로서 이 땅을 통치할 권력을 소유한 자다. 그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한 통치자의 지팡이는 그의 통치 행위를 할 때 손에 들고서 지휘하는 용도입니다. 그가 온 땅 백성들을 치리하는 위치에 서서 통치권을 자유로이 행사하게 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왕권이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고 통치자의 지팡이가 계속해서 그를 지탱하기를 언제까지 하냐면 바로 실로가 오기까지 한다고 합니다. 그때까지 모든 백성들이 유다를 복종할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실로가 오시기까지는 메시아가 오시기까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메시아가 오셔서 모든 왕권과 실질적인 통치권을 행사하게 될 때까지 그 모든 권력이 유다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야곱은 12 아들들을 축복하면서 유다에게 특별히 왕권이 있을 것을 말하고 그 왕권이 결국 메시아의 오심까지 이어질 것을 죽기 전에 축복하고 있습니다. 유다 지파가 어떻게 왕이 됐는지, 그리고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께서 왜 유다의 후손으로 오셨는지, 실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유다 지파가 가지는 위치가 어떠한지를 야곱의 축복 가운데 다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원복음에서 여자의 후손 언약이 아브라함을 통해 그의 씨를 통한 하나님 나라 언약으로 이어졌고, 그 언약이 이제 유다를 통해 이어지고 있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에게 모든 백성이 하나 되어 복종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곱은 12 아들들을 모두 축복하였습니다. 그런데 오직 유다에게 왕으로서 통치권을 가지게 될 것을 축복하였습니다. 그의 모든 자녀들이 유다에게 복종하고 그를 섬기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졌고 훗날 다윗으로 시작한 이스라엘의 왕조는 마침내 호산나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님을 통해 완전 성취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영원한 왕으로서 우리를 통치하고 계십니다. 그 앞에 머리 숙이고 그를 경배하며 복종하는 삶 사시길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께 머리 숙이며 복종하는 삶이 그의 다스림을 인정하고 복된 삶임을 알고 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